안녕하세요, 금쪽입니다. 금쪽이네-맛집 추천. 오늘 가볼 맛집은 동네 맛집입니다. 실내 포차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저희 동네 옆에 있는 집인데 어, 음식 솜씨가 좋다고 소문이 나 있어요. 그래서 안에 종류도 많이 팔고 어, 매운 것도 잘하시고 그리고 찜도 잘하시고 여러 가지 음식이 있는 곳이에요. 그러니까 실내 포차라고 생각하시면 가장 간편할 것 같아요. 주소는 대구 북구 관음동 일삼사이 번지에 위치해 있고요. 상호는 짠! 영광이네 꾸이꾸입니다. 오늘 여기 가서 석쇠불고기, 뭐 고갈비, 그리고 매운 등갈비, 묵은지 뭐 이런 거 있어요. 많이 팔아요. 한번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들어가 봅시다. 들어가자. 음, 들어가기 전에 형님, 누님, 동생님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발. 점심특선 생선구이로 싹 쪼조 드립니다. 가격도 뭐 비싼 건 아닐 거 아니에요. 내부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는 저 안쪽으로 들어갈 거예요. 저 안쪽에 자리를 마련해 주셔가지고 저기 안에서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 안에 들어오시면은 요렇게, 어, 쌈녀다, 쌈녀 안녕. 요렇게 있습니다. 여기는 단체로 오실 때 예약하시면은 푸근하게 들어오실 수 있습니다. 메뉴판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가격이 그렇게 비싸지는 않아요. 메뉴가 엄청나게 많죠. 다 있습니다. 다 팔아. 다 팝니다. 밑반찬은 두부랑 김치랑 도라지, 양파장, 미역줄거리 간단하게 나오죠. 일단 고갈비 구이 하나 들어왔습니다. 음, 원래 뿌려주는데 요렇게 양념을 따로도 주신다고 하네요. 그럼 찍어 먹으면 됩니다. 요건 뭐 내 입맛 따라 해주시는 거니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돼요.
지금 육천 원 갖고 다녔는데 오늘 그만둘게.
우와, 비주얼 칙이네.
그냥 먹어. 어, 어, 이게 맛있는 건데.
살아있네. 양념 돼 있지?
음, 음, 음.
어? 좀 돼 있지? 어, 그냥 먹어도 되지.
맛있네. 일단은 맛있다.
응, 내가 갈 테니까 엄마 이거
짠.
걱정하지 마라. 니가 오늘 학교에서 다 처리해줘.
아, 고갈비 한번 먹어볼까요? 맛이 어떤가? 음, 맛있네. 먹어보자. 맛있네. 어우.
아, 술 오랜만에 먹어.
음.
맛있지?
음.
이거 찍어 먹어봐. 이것도 맛있어.
진짜 맛있다.
이거랑 이거 먹어, 이거. 이거 좋아.
음.
이거 먹어. 연한 거.
고갈비, 고등어 껍데기 아닙니까? 음. 어, 완전 맛있다.
너무
양념장 한번 찍어 먹어볼까? 원래 양념장 좀 빨가드름하게 이래야 되는데 한번 만들어 봐야지, 일단.
양념이 맛있어. 아, 양념장. 고갈비 양념장.
음. 음. 음, 간장, 양념 맛있네.
들기름 간장.
음.
들기름이죠.
야, 금쪽이가 제일 좋아하는 석쇠 불고기 구이 아니겠습니까? 냄새 죽이네. 이야, 불향 막 가득하네, 가득해.
음, 양파랑 먹어. 한번 한 번.
이거? 이렇게 해야 되나?
그렇죠. <laughs>
더, 더 내라야지. 똑바로 안 하나, 똑바로. 더, 아니, 이게 갖다 대라니까, 여기.
아니, 갖다 대야 돼.
하하이, 똑바로 안 하네, 또.
오늘 세 번째다, 형님. 세 번째잖아, 세 번째.
똑바로 이제 몇 번 같이, 같이 생겼으면 좀 할 줄도 알고 그래야지.
신인이다, 신인.
자시 보이소.
됐어. <laughs> 끌끌 꺼져가지고.
아, 잘리지, 그러면. 아, 불향 죽이네. 매운 등갈비찜 등장. 오, 두부도 들어가고, 뭐, 엄청 들어가네, 이게.
고등어까지 먹어야 돼.
이거 다 나눠가지고 이거 치울까요?
그래. 왜냐면 신인.
아, 보기 싫합니다. 아우, 예술이네.
네, 색깔이 완전 화려하네.
이게, 와, 색깔이 진하게 뭐, 일단 국물부터 한번 먹어볼게요. 음,
묵은지.
좀 달달하네. 달달하면서 좀 매콤하다. 아, 야, 애들 오면 한창 하겠는데.
애들이?
어, 요즘 이십 대들처럼 짠.
별로 안
너무 못생겼는데.
소리가 좀
딱 내 스타일이다. 달달하고 매콤하이.
아이, 뭐라. 스타일이 인기 있네.
음, 맛있다. 달달하네. 뭐 쌈녀는 뭐 무조건 쌈을 싸겠죠. 안 싸면 그 쌈녀가 아니지. 잘 싼다.
처음
쌈 잘한다. 잘해요.
처음 이빨이 날 거야. 안 돼.
너무 언밸런스한 거 아이가?
왜?
고기는 조그만한 거 하나에다가 야채가 너무 많은 것 같은데.
조용히 해. 제발 좀 조용히 해.
먹는 사람.
<laughs> 내 스타일이.
아, 이거 또 양파장 한번 찍어 먹어봐야지. 아, 이거 또 금쪽이가 참 좋아하는 양파장 아닙니까? 음, 역시 석쇠는, 석쇠는 뭘 구워도 맛있을 것 같아요.
찢은 게 그 이거 안 그러잖아.
조금 요게 제 입맛에는 맞아요. 달달한, 저는 원래 달달하고 매콤한 걸 좋아하니까. 근데 너무 단 거 싫어하시는 분들은 음, 사전에 이야, 이, 이야기를 좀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달달해 좋다면서도 나는 짠, 짠, 짠. <laughs> 당면 넣습니다. 아, 우리 당면 귀신 또 당면 또 한번 먹어야지. 아, 국물 싹 드시가. 먹을 줄 아네, 쌈녀. 어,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쌈녀 먹을 줄 알아.
셉세스 셉세스.
마지막은 잔치국수 아니겠습니까?
잠시만 아까 뭐 한 개 안 시켰나?
우리 큰잼민이 열 시까지 공부하고 와가지고 배 많이 고픈데 많이 먹어.
이거 너무 맛있겠다. 이거 나 싸우고 싶다.
사과미
양념이 이제 있겠지.
폭풍 흡입하는 우리 큰잼민이 공부한다고 수고했어.
국산과 국내산의 차이점이 있었어요. 근데 김치, 김치는 진짜 국, 우리가 우리나라 거 깔아.
많이 먹어. 짠! 오늘도 이렇게 해서 영광이네 꾸이꾸이 동네 맛집입니다. 여기 와서 묵은지 등갈비찜 매운맛, 그리고 고갈비 구이, 석쇠 불고기 구이 이 인분까지 해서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그럼 다음에 만나요. 안녕. 근데 진짜 맛집은 맛집이다. 맛집이다.
음.
맛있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